1월 3일 금요일 10시 7분. 네, 금요일 치고 한산하죠? 이번 주 1월 1일 오히려 한산했고요. 차라리 30일? 31일이 더 붐볐던 거 있죠. 당일날 하루는. 지금 10시인데 제우스 대기시간 전혀 없습니다. 학단이 안 들어와서 그런가 봐요. <laughs> 이러다가 아폴로 1도 배수로 뭐 터졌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 다음날 바로 보수해서 지금 다들 잘 내려오고 있으십니다. 아투에 상급자 모글 만들고 있는데 모글도 하이원 스키스쿨 신청하셔서 많이 많이들 이용해 주세요. 아투. 아, 아투 아니다. 아폴로 3. 빅토리아 1 폭풍 제설 중인데, 아우, 바람 많이 불어서 저 아까운 눈이 다 도망가요. 저 방법이 없나? 어떻게? 가려서 눈이 바로 슬로프로 가게요. 산으로 눈이 다 도망가는데요. 아까워. 이렇게 한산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 금요일 맞나요? 진정? 지금 10시 반인데 오후 돼야 다들 속속 오시려나 봅니다.